단비야, 저 봐봐. 할배 비닐하우스 나무집, 응? 합판집 다 짓네. 응? 다 짓제? 그래도 날림으로 지도 따뜻하더라. 그래, 저 봐봐라, 단비야. 응? 단비야, 저 한번 봐봐. 할배 간이 화장실, 간이 화장실 봐라. 멋지게 안 지났나? <laughs> 단비 니도 저기서 용변 봐라. 그 옆에는 꿀벌 설탕 놓아주는 데도 만들었다. 어? 난전에 말벌 꼬실 때, 말벌 잡을 때 거기다 오라고 만들어놨다. 화장실 니도 써라.